자, 2025년 5월 CAT 1급 1, 2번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자, 템플릿 안내 문구는 삭제를 해주고, 자, 그 다음 레이어를 6개를 만들어줍니다. 자, 가상선, 그 다음 문자, 그 다음 외형선, 숨은선, 중심선, 마지막 치수. 자, 한영키 미리 바꿔놨고요. 자, 가상선은 6번, 외형선 3번, 숨은선 2번, 치수는 1번 바꿉니다. 자, 가상선 선 종류 클릭, 자, load 클릭 P 엔터, load 클릭 C 엔터, load 클릭 H 엔터. 자, 패턴 골라서 확인. 숨은 선은 히든, 중심선은 센터로 바꿉니다. 자, 그 다음 D 엔터 수정. 기호 및 화살표의 중심 표식 없음으로 바꾸고요. 자, 문자에서는 색상 노란색. 자, 그 다음에 원 바깥쪽에 치수가 나와 있고 꺾여 있다. 자, ISO 표준 바꾸시면 됩니다. 자, 맞춤으로 넘어가고요. 자, 지금 원 내부에 들어있는 치수는 없기 때문에 맞춤 옵션은 생략을 하고 전체 축척은 2로 바꿉니다. 자, 1차 단위에서 정밀도 최대, 영역제 후행 체크. 자, 확인 닫기를 누릅니다. 자, 마지막 글꼴 ST 엔터. 자, 글꼴 이름 굴림, 적용 닫기를 누릅니다. 자, 정답을 조금 뽑아놓고 진행을 할게요. 자, 정답을 띄워놓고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설정이 다 끝났기 때문에 치수를 확인해 줘야 됩니다. 자, 그런데 여기에서 대각선 각도 한번 뽑아볼게요. 자, 선이 선택이 되질 않습니다. 자, 그러면 라인을 이용해 가지고 그려줘야 되는데, 자, 지금 여기 포인트가 잡히는 부분은 지금 접선이네요. 아, 4분점이네요. 자, 접점도 안 찍히는 거 보니까, 자, 여기에서는 4분점 연결해 가지고 각도를 측정하는 것은 어려워 보입니다. 자, 이런 경우에는 자, flat shot을 미리 초반에 해주는 게 좋습니다. 라인으로 세로 선을 그리기도 뭔가 좀 어정쩡하다 싶을 때는 바로 flat shot을 실행해 주고요. 뭐 지금은 뭐 by layer 바꿀 필요 없긴 하지만, 자, 나중에 할 거니까 자, 지금 미리 설정 바꿔서 진행하겠습니다. 자, 작성 버튼 0,0 엔터 4번.
다른 곳도 그냥 추출해가지고 측정을 다 해주겠습니다. 자, 정면도도 추출 flat shot으로 꺼내주고요. 우측면도도 flat shot 작성 0,0 엔터 4번. 자, 평면도 상태. 자, 일단 형상을 볼게요. 자, 얘가 3D네요. 자, 일단 2D 밖으로 꺼내주겠습니다. 자, 뭐 정렬까지 맞출 필요는 없습니다, 지금은. 자, 측정을 다 해보죠. 자, 우선은 각도 치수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각도 치수 52도 나오고, 자, 그 다음에는 자, 꺾이는 부분까지 거리 51. 자, 평면도에서는 자, 이 각도 치수만 수정해주면 되겠고요. 자, 원통형 객체니까 얘는 나중에 taper를 이용해 가지고 작업을 진행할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정면도. 자, 치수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세로선을 일단 한 개 그려놓고요. 자, 각도 치수 확인. 자, 25도. 자, 각도가 다르게 나왔네요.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선형 치수. 자, 두 점 찍은 다음 회전 R. 대각선 방향 따라 두 점. 53. 자, 그 다음에 자, 중심까지 떨어진 거리 102. 그 다음 서클 하나를 같은 중심 찍고 중간점 찍어서 반지름 체크해 줍니다. 자, 47 맞게 나왔고, 자, 그 다음 각도 치수 뽑아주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우측 면도의 반지름 크기. 자, 일단은 자, 가로폭 자, 102가 나오고요. 자, 바깥쪽 반지름은 51, 딱 절반 값이 나와야 됩니다. 괄호치고 R이라고 돼 있죠? 유추가 가능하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 다음 나머지 반지름 크기. 자, 23짜리, 11짜리, 29. 자, 중심까지의 높이 체크해 줄 겁니다. <clears throat> 자, 맞게 나온 치수들은 조금 정리를 하죠. 53, 102, 47 지우고요. 자, 46 지웁니다. 51 지우고 23 지우고, 자, 11은 남겨놓고요. 57, 29, 102. 자, 이렇게 정리가 되겠네요. 자, 그러면 저희가 수정해야 되는 부분은 자, 이렇게 치수 세 군데를 수정을 해줘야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일단 자, 각도 치수부터 한번 조정을 해보죠. 자, 34도가 되어야 하는데 얘가 52도다. 자, 둘 차이는 지금 18도의 차이가 있네요. 18도만큼의 차이가 있다. 자, 18도만큼 차이가 있으면 절반으로 따진다면 9도씩 차이가 있는 겁니다. 9도.
자, 얘를 자, 좁아진 거를 얘를 34도로 바꾸려면 얘가 퍼져야 되겠네요. 퍼져서 완만해져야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3D로 돌아갑니다. 자, 지금 저희가 작업하면은 여기, 자, 요 기울어진 면. 자, 여기 원통면입니다. 원통면. 자, Solid Edit, 자, F Enter, Taper T Enter를 칠 거고요. 자, 일단은 원통면, 자, 옆면을 선택해 줍니다. 여기. 자, 옆부분 선택해서 엔터를 칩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서 반지름을 유지해야 되는 부분. 자, 앞쪽이 그대로 유지가 돼 있어야 됩니다. 자, 앞쪽은 반지름 23. 자, 얘가 그대로 있어야 되는 거죠. 자, 그러면 반지름을 유지해야 되는 부분의 중심점을 첫 번째 점으로 찍어주고요. 그 다음 점은 자, 왼쪽 방향으로 그냥 길게 마우스 옮겨서 클릭해 주겠습니다. 자, 이제 각도. 자, 각도 같은 경우에는 얘가 퍼져야 된다고 했죠. 반대로 얘기를 한다면 뒷부분이 좁아져야 된다는 겁니다. 자, 채워진 방향. 자, 저희가 간격 띄우기 할 때 채워진 쪽은 마이너스죠. 채워진 쪽은 마이너스 값. 자, taper에서는 반대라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각도를 입력할 때는 플러스 값으로 입력을 해주시면 되고, 자, 그리고 아까 18도 차이였으니까 절반 값, 그냥 플러스 9도를 입력해서 자, 엔터, 엔터, 엔터를 쳐주겠습니다. 자, 평면도. 자, 얘를 가지고 다시 flat shot 해볼게요. 자, FLAT. 자, 그냥 빈 공간에 클릭한 다음 엔터, 엔터, 엔터. 자, 각도가 맞는지 일단 확인해 줄 겁니다. 자, 34도. 자, 각도 부분 수정을 다 했습니다. 자, 일단 모양이 다른 게 이 각도가 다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각도. 자, 25도가 나와 있어요. 자, 20도가 되려면은 왼쪽에 있는 면이 자, 이렇게 5도만큼 돌아가야 됩니다. 자, 그런데 얘만 5도만큼 돌렸을 때는 이 사이 간격 치수가 틀어져 버리겠죠. 자, 그래서 저희는 자, 이 왼쪽 부분과 오른쪽 부분을 같이 돌릴 겁니다. 같이. 자, 이렇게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자, 3D 상태에서 자, Solid Edit, 자, F Enter, R Enter. 자, 왼쪽에 기울어진 면 선택해 주고요. 자, 화면 돌려서 오른쪽 기울어진 면 선택해 줍니다. 자, 엔터.
자, 회전축은 아까 여기 왼쪽 꼭지점이 그대로 유지가 돼 있어야 되니까 이 왼쪽 끝부분을 기준으로 자, 첫 번째 점, 두 번째 점 찍어줍니다. 자, 축 찍은 방향으로 오른손 엄지손가락 갖다 댔을 때, 자, 나머지 손가락 4개가 펴지는 방향으로 돌아가야 되겠죠? 자, 마이너스 값으로 작업을 합니다. 자, 마이너스 5도, 자, 엔터, 엔터, 엔터. 자, 평면도 돌려놓고, 자, view cube 정면도 돌리고요. 자, flat shot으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평면도 다시 눌러서, 자, 지금 바뀐 내용이죠, 얘가. 자, 각도 치수 확인해 봅니다. 자, 세로선 그려놓고 나서 각도 치수 확인. 자, 20도 나왔고요. 자, 사이 간격이 틀어지지 않았나 한번 확인해 볼 겁니다. 자, 사이 간격 그대로 유지가 됐습니다. 자, 그러면은 정면도에 치수 수정할 부분 작업이 끝났습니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 우측 면도에서 봤을 때, 자, 이거 괜히 지웠네요. 자, 우측 면도에서 봤을 때, 자, 지금 반지름 15라고 적혀져 있는 부분은 자, 여기 앞에 주둥이 튀어나온 부분이 됩니다. 자, 반지름을 4만큼, 자, 안쪽으로 간격 띄우기를 사용할 거고요. 자, Solid Edit, 자, F 엔터, 간격 띄우기 O 엔터. 자, 기울어져 있는 이 원통면을, 자, 원통면을 선택해서 엔터. 자, 채워진 쪽이니까 마이너스 값, 자, 마이너스 4를 입력해서, 자, 엔터, 엔터, 엔터. 자, 이러면은 우측 면도에서 봤을 때, 자, 여기 동그라미의 반지름 크기, 자, 11로 바뀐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일단 수정을 다 마쳤습니다. 자, 수정 다 마쳤으니까 평면도의 남동 등각 투영. 자, 원래라면은 치수를 확인해보고 작업을 해줘야 되겠죠. 자, 아니면은, 자, flat shot을 먼저 작업해 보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자, 평면도 상태에서, 자, 오늘 순서를 조금 바꿔보죠. 자, FLAT 작성. 자, 0,0 입력해서 엔터 4번. 자, 정면도로 돌리고요. Flat shot 작성 0,0 엔터 4번. 자, 우측 면도로 돌려서 flat shot 작성, 자, 0,0 엔터 4번. 자, 평면도. 자, 그 다음 위치를 옮겨 놓습니다. 자, 조금 더 깔끔하게 생긴 게 2D입니다. 깔끔하게 생긴 거 2D. 자, 가장 왼쪽 부분. 자, 일단 붙여놓고 다시 무브 밑으로.
자, 오른쪽 꼭지점 붙였다가 다시 무브. 자, 여기서 필요한 각도들 미리 확인해 보실 수 있겠죠. 자, 여기에 각도 치수 34가 맞는지 51이 맞는지, 자, 밑에서 라인 하나 그어놓고 각도 치수가 맞는지, 자, 그 다음 선형 치수, 자, 간격이 맞는지, 자, 그 다음에 중심까지 거리, 자, 5, 102, 그 다음에 반지름 치수. 자, 요거는 그냥 중심에서부터 중간점까지, 자, 이렇게 치수로 볼게요. 47. 자, 그 다음 각도 치수 46. 자, 마지막 우측면도죠. 자, 반지름이 51 나와야 되고, 여기가 안 찍히네요. 아, 그 안쪽에 찍어야 되네요. 자, 23, 11. 중심까지 높이 57, 반지름 29, 가로폭은 102가 나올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평면도 남동 등각 투영 상태에서 MASSP 객체 선택 엔터. 자, 최저값 비교해 주시면 됩니다. 자, flat shot 해놨으니까 이제 3D 바로 지우고요. 자, 평면도 상태. 자, 도면틀 작성을 할 겁니다. 자, rectangle 명령을 사용해서 자, 0,0에서부터 594,420 offset은 20만큼 안쪽, 밖은 지우고 안쪽은 X 엔터 분해. 자, offset 62칸 띄웁니다. offset 16만큼 3칸 띄우고 트림으로 잘라냅니다. 자, T 엔터 글상자 한 개. 자, 표제랑 글자 크기 6으로 바꾸고요. 자리 맞추기는 중간 중심 글자 적어줍니다. 자, 그 다음에 글자 카피해서 자, 각 꼭지점마다 다 붙여주고, 자, 밖으로 하나 꺼내준 다음, 자, 꺼내놓은 글자는 선택해서 property, 자, 문자 높이를 8로 변경해서 엔터. 그 다음 리본 메뉴 삽입 탭에 삽입 버튼, 밑에 있는 타이틀 블록 꺼내서 붙여줍니다. 자, 도면 작성된 거 무브를 이용해서 꼭지점 한번 붙여놓고요. 다시 한번 무브를 이용해서 옮겨주면 됩니다. 자, 정면도가 들어갈 만한 위치 찾아야 되죠. 자, 정면도랑 우측면도 살짝씩 밑으로 내려주겠습니다. 자, 이제 세 개 다 선택, X 엔터 분해. 자, 그 다음 다시 선택해서 레이어 외형선 바꿉니다.
자, 숨은 선 체크해줘야 되죠. 자, 평면도. 자, 숨은 선 바꿀 부분 바꿔놓은 다음에 MA 엔터. 자, 복사를 해서 붙여주고 붙여줍니다. 자, 이제 정면도로 내려가고요. 자, 정면도에서 숨은 선 부분 바꿉니다. 자, 그 다음 우측면도의 숨은 선 부분, 자, 타원 부분, 자, 밑에도 바꿔주면 되겠습니다. 자, 가상선이 그려져 있네요. 자, 가상선 먼저 그리겠습니다. 가상선. 자, 라인 명령으로 원의 중심에서부터 꼭지점까지 연결. 자, 그 다음 기본 레이어 중심선. 자, 평면도의 중심선 그려줍니다. 자, 정면도로 와서 중심선. <clears throat> 자, 왼쪽 아래 라인으로 5짜리 직선. 자, 옆부분 같은 경우에는 자, 이 부분에 그냥 중간점을 찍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라인으로 중간점에서 옆으로 쭉 트림으로 정리. 자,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는 서클 반지름 5짜리 그려준 다음 가로 중심선, 세로 중심선 그려주면 되겠고요. 자, 서클 명령으로 중심 하나 그려준 다음에 자, 트림 명령으로 동그라미 정리해줍니다. 자, 이제 우측 면도의 중심선. 자, 라인으로. 자, 이번 같은 경우에는 자, 일단 바깥쪽 중심선을 이용해서 해야겠네요. 자, 바깥쪽 이용해서 중심선 일단 그려줍니다. 자, 아래쪽 타원을 이용해 가지고 중심선 한 개 더 그립니다. 자, 늘릴 부분 LEN DE 5mm 좌우 위아래. 다음 정면도의 왼쪽, 그 다음 오른쪽 끝부분 늘립니다. 자, 우측 면도는 전부 다 자, 좌우 위아래 좌우 다 늘려줍니다. 자, 줄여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자, 평면도의 중심선 왼쪽 부분. 자, LEN 엔터, DE 엔터, 마이너스 2 엔터. 윗부분 줄이고 아랫부분 줄입니다. 자, 정면도로 오고요. 자, 여기 아래쪽에 줄여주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외형선. 자, 외형선이랑 중심선 일직선상에 놓인 부분 줄이고. 자, 가상선도 여기 줄어들어 있습니다. 자, 가상선도 줄여주시면 됩니다. 자, 우측 면도는 줄일 부분 따로 없고요. 자, 선 작업이 다 끝났으면 전체 선택 OV 엔터 엔터. 자, LTS도 0.5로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본 레이어 치수. 자, 선형 치수 이용해서 51짜리. 자, 그 다음은 각도 치수. 자, 숨은 선, 숨은 선 찍은 다음에 밖으로 꺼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정면도에, 자, 여기는 반지름 치수를 조금 나중에 뽑을게요. 아니면, 자, 지금 미리 뽑아도 될 것 같긴 합니다. 자, 왼쪽 같은 경우에는 지금 세로선이 없는 상태입니다. 자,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작업하시면 되느냐 하면 그냥 간단하게 라인으로 0.1mm 정도의 짧은, 매우 짧은 직선 한 개 그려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각도 치수 뽑아주시면 됩니다. 자, 대신에 이 방법으로 작업을 했을 경우에는 자, 여기 짧게 그려놓은 0.1mm짜리 직선을 삭제하셔야 돼요. 자, 선택해서 삭제까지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또 각도 치수. 자, 뽑아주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 나머지 치수를 뽑아줍니다. 자, 선형 치수 먼저 뽑을게요. 자, 두 점 찍고 회전 R, 대각선 방향 따라 두 점. 자, 얘는 property 명령으로 치수 보조선을 1번도 끄고 2번도 꺼줘야 됩니다. 자, 그 다음 또 선형 치수. 자, 중심까지 떨어진 거리 102. 자, 그 다음 반지름 치수 뽑아주시면 됩니다. 자, 우측 면도에, 자, 정면도랑 평면도를 왼쪽으로 살짝 보낼게요. 자, 우측 면도도 살짝 오른쪽 보내주겠습니다. 자, 반지름 치수들 뽑아줍니다. 자, 반지름 23, 반지름 11. 자, 그 다음 반지름 치수 한 개 뽑아주고. 자, 요건, 자, 이렇게 괄호 쳐져 있는 거는요, 그냥 치수 글자를 더블 클릭하신 다음에 지우고, 괄호 치고 대문자 R, 괄호 닫기. 자, 이렇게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또 반지름 치수 29짜리. 자, 그 다음 나머지는 선형 치수. 자, 높이 57. 자, 가로폭 102 뽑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view 제목 옮깁니다. 자, 직교를 끈 상태에서 정면도 아래쪽에 붙여주면 됩니다. 자, 이제 직교를 켜놓고요. 자, 글자 수정, 정면도. 자, 한영키 바꿔서 카피. 자, 우측 면도 아래쪽에 한 개, 자, 평면도 아래쪽에 한 개. 내용 바꿔줍니다. 자, 평면도, 그리고 옆에는 우측 면도. 자, 마지막 수험란. 자, 문제 보기 2번을 누르셔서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수험 번호. 자, 그 다음엔 이름. 그 다음 축척.
자, 이름 바꿔주고요. 자, 축척도 바꿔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한영키 바꿔서 Z 엔터, E 엔터. 자, 그대로 저장한 다음 제출하시면 됩니다. 자, 2025년 5월 CAT 1급, 자, 1, 2번 문제 풀이 마치겠습니다.